안녕하세요 여러분, 체스입니다. 여러분, 저만 느끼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시간 정말 빠르게 가지 않나요? 벌써 삼월이에요. 삼월이면 학생분들은 또 새학기를 시작하는 달이기도 하고 곧 봄이라는 느낌이 가득해서 화사하면서 반짝반짝한 좀 유리알 같은 메이크업을 해볼까 합니다. 그럼 바로 스킨케어부터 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먼저 패드로 피부결 정리를 해줄게요. 휴캄 수분결 토너 패드. 여러분, 제가 요새 다이빙에 정말 폭 빠져있지 않습니까? 제 스스로 생각할 때 <laughs> 정말 약간 물도라이인가 싶을 정도로 물에 들어가 있는 시간이 되게 길거든요. 근데 수영장에 있을수록 피부가 예민해져서 토너 패드를 쓰는 게 약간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근데 휴캄 토너 패드가 마음에 들었던 게 일단 성분도 비건인데 이 안에 패드 면까지 백 퍼센트 순면 비건이에요. 살짝 도톰한 두께에 표면이 정말 부들부들해서 아주 비싼 솜들을 쓸 때랑 비슷한 질감이에요. 얼굴을 슥슥 쓸어줘도 자극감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보들보들함이고요. 또 아하, 바하, 파하 같은 각질 제거 성분이 없어서 자극감이 안 느껴지니까 이 토너 패드에 매일 손이 가요. 그리고 제가 오늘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신제품 휴캄 나이아신 비타 순백 세럼이에요. 제가 바로 지난주에 프리다이빙을 하기 위해서 호주를 일주일간 갔다 왔는데요. 근데 이 호주는 오존층이 얇기 때문에 이 기미나 잡티에 정말 치명적이란 말이죠. 그래서 저는 가기 전부터 또 호주에 있는 동안 또 돌아와서까지 이 세럼으로 기미 잡티를 꾸준하게 관리해주고 있는데요. 기미 잡티는 자외선을 받으면은 요 피부 속에서부터 생성이 되었다가 피부 겉으로 올라오면서 눈에 띄는 거기 때문에 눈에 보였을 때 관리하게 되면은 이미 늦은 거거든요. 사실 저도 조금 많이 늦은 것 같긴 하지만 지금이라도 열심히 관리를 하려고 하고 있고 간편하고 간단하게 관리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쪽에 얹어서 보통 미백 제품이라고 하면은 성분 중에서 제일 유명한 게 나이아신아마이드랑 비타민이잖아요. 요 세럼 안에는 속기미를 관리해주는 비타민씨 유도체와 겉에 있는 기미를 케어해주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이 피부 속의 수분 장벽이 약해져 있으면 아무리 좋은 미백 성분이 들어와도 이게 작용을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세라마이드를 아낌없이 넣어서 수분 장벽부터 건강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제형을 보면은 펄처럼 반짝거리죠. 이게 인공펄을 넣은 게 아니고 세라마이드 수분 결정의 빛이 반사되어 마치 펄처럼 보이는 거예요. 얼굴에 펴발랐을 때 촉촉하고 흡수되면서 이 피부 광채가 싹 살아나더라고요. 자극적인 제품은 정말 테스트를 최대한 멀리하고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한 달 넘게 사용하고 있는데도 정말 정말 순해요.
실제 인체 피부 자극 시험 결과에서도 피부 반응도 영 점 영영으로 무자극성이 판정되었다고 하니 예민하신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미백 케어는 매일 수시로 해줘야 효과가 있는데 이번 여행 중에는 요 나이아신 비타 순백 세럼을 사용해서 관리해줬어요. 세럼은 밤이나 낮이나 자극 걱정, 갈변 걱정 없이 수시로 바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여행 중에 해가 쨍쨍한 낮에도 바르고 다녔고요. 실제로 이 주 이상 꾸준하게 사용 시 속기미, 겉기미, 잡티까지 개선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 마무리로 크림을 발라줄게요. 휴캄 수분 장벽 크림. 바를 때 시원한 수분감이 바로 느껴지고요. 젤 같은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밀리지 않는 제형입니다. 피부에 수분 바탕을 잘 깔아주고 케어해주는 것도 미백 케어에 되게 중요한 요소다 보니까 순백 세럼하고 같이 쓰면은 더욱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열심히 소개해본 이 순백 세럼은 무신사에서 선런칭 기념으로 무려 사십이 퍼센트 할인 중이에요. 여러분, 거의 반값입니다. 또 선런칭 기간 중에 순백 세럼을 구매해주신 분들께 이 토너패드 여행용 파우치 세 개와 수분장벽 크림 이십오 밀리리터가 추가 증정되니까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세요. 오늘 보여드린 휴캄 스킨케어 제품들로 기미 잡티도 잡으면서 수분까지 꽉 잡으시고 여러분 모두 자외선 차단제 꼭 잊지 말고 바르세요. 셀퓨전씨 레이저 선스크린. 저는 요 선크림 발라줄게요. 셀퓨전씨가 선크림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밀리지도 않고 흡수되고 나면은 굉장히 피부가 부들부들합니다. 선크림이 뭉치지 않도록 계속 문질러주고 두드려줘서 잘 흡수시켜줄게요. 힌스 세컨 스킨 메쉬 매트 쿠션 이십일 호 아이보리. 매트 쿠션이거든요. 근데 완전 바싹 마른 그런 매트 표현이 아니라 살짝 매끈하게 잡아주는 정도여서 지금 이렇게 수분 광채를 넣어서 스킨케어를 했잖아요. 요 위에다가 세미 매트하게 피부 표현을 해주면은 안에서 나오는 그 광채가 일명 속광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가볍게 두드려서 커버를 해줍니다. 아무래도 매트 쿠션이기 때문에 피부 표현이 두꺼워지지 않는 데에 가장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요. 얼굴에 전체적으로 얇게 펴발라줬어요. 웨이크메이크 아티스트 하드 펜슬 삼 호 그레이 브라운. 자연스러운 컬러를 사용해서 빈 부분부터 살살 채워주고요. 눈썹 끝을 너무 길지 않게 빼서 그려줄게요. 누그레이 에센셜 아이 팔레트 이십일 호 오리진. 이 팔레트가 되게 기본적인 음영 팔레트인데 특히나 이 펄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에 써보려고 가지고 왔고 깨끗한 유리알 같은 메이크업에 잘 어울릴 것 같은 음영이라서 먼저 이 첫 번째 쌍꺼풀에 낀 파운데이션을 살짝 걷어내고 가볍게 얹어줍니다. 제 피부톤에 되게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음영 컬러여서 딱 베이스로 사용하기에 되게 그윽한 눈매를 만들어주네요. 언더도 그리고 이 두 번째 컬러를 사용해서 이 뒷부분에 좁은 영역에 살짝 음영을 줄게요. 그리고 다시 첫 번째 컬러를 사용해서 그 위를 다시 덮어서 블렌딩 해줍니다. 쓰고 싶었던 이 화이트 펄을 사용해봅시다. 일단 되게 부드러운데 이렇게 눈 떴을 때 보이는 이 지점에다가 얹어줄게요. 삐아 라스트 오토젤 아이라이너 십사 호 아몬드 베이지 옅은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눈에 음영감을 더해볼게요. 일단 눈 위쪽에 아이라인 영역에도 쓱쓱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언더에도 삐아 라스트 오토젤 아이라이너 십일 호, 십삼 호 이 두 가지 컬러를 사용해서 애교살을 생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영 컬러로 이 애교살 라인을 만들어주고요. 이 애교살을 좀 더 도톰해 보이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한 것보다 이 화이트 펄이 조금 아쉽고 발색이 약해가지고 삐아 글리터 아이라이너 십일 호 조금 더 확실한 글리터를 얹어서 반짝이는 눈매를 만들어 보려고요. 약간 뭉치는 부분들은 손가락으로 펴서 두드려주세요. 그리고 눈 밑에 애교살에도 속눈썹 가까이에 얹어줍니다. 반짝이는 거 보이시나요? 코스노리 아이래쉬 틴팅 세럼 일 호 딥 블랙. 제가 지금 속눈썹 펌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영양제를 사용해서 색을 입혀줄게요. 뿌리부터 샥샥샥 쓸어서 올려주세요. 조금씩 늘려줍니다. 웨이크메이크 리얼 애쉬 브러쉬 아이라이너 이 호 애쉬 브라운. 약간 눈 라인에 그냥 연장선 같은 느낌으로 미묘하게 조금 더 또렷해졌죠? 삐아 라스트 블러쉬 포엑스 라지 이 호 피넛 블로썸. 쉐딩으로 얼굴 외곽을 가볍게 쓸어줍니다. 턱 라인은 조금 더 얄쌍하게 잡아주고요. 코 쉐딩은 너무 진하게 들어가다 보면은 이 중앙에서 맑은 느낌이 좀 깨지기 때문에 최대한 옅게 들어가는 느낌으로 쓸어줄 건데 여기 쏙 들어가는 부분 있죠? 조금 더 진하게 들어가면은 전체적으로 맑은데도 콧대는 확실하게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내 그림자처럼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코끝도 살짝 잡아줄게요. 웨이크메이크 라디언스 치크 삼 호 딜라이트 라벤더. 이거 전에 영상에서도 소개했었는데 이 컬러 제가 요새 정말 잘 쓰고 있거든요. 이걸로 볼 중앙에 톡톡 얹어서 약간 뽀용하고 맑은 좀 화사한 핑크 블러셔를 해볼게요. 가장 짙은 부분을 중심을 잡아주고 외곽을 남은 양으로 쓸어서 풀어줍니다. 그리고 남은 양을 콧대에 진짜 살짝 지나가주고 턱에도 살짝 지나가주고 컬러그램 올인원 오버립 메이크업 이 호 쿨핑크. 이쪽으로 음영을 만들고 이쪽으로 입술 립 라이너를 사용할 수 있는데 여기 입술 위에 쏙 들어가는 부분을 이렇게 덧그려주고 입술 끝도 윗입술 라인 쪽으로 연결해서 그려줄게요. 이 라인을 이어주세요.
이렇게 살짝 윤곽만 잡아주고요. 반대쪽으로 그렸던 라인들을 살짝 덮으면서 오버립을 해줍니다. 최대한 얇게 얇게 살살 그리는 게 포인트인데 요것들도 약간 제형들이 되직하고 좀 도톰하기 때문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리면은 립 메이크업이 되게 텁텁해 보일 수 있어요. 그 다음 요즘 저의 최애 립인데요. 힌스 무드 인핸서 Water Liquid Glow Addicted. 입술에 얇게 발라서 전체적으로 먼저 깔아줄게요. 약간 장미 물든 색깔 같은데 이게 립이 진짜 물 먹은 것처럼 마치 유리알처럼 반짝반짝 예쁘게 빛나기 때문에 요새 진짜 잘 쓰고 있는데요. 색깔도 너무 예쁘죠? 글린트의 핑크빔 하이라이터를 코끝, 콧대, 광대 쪽을 살짝 쓸어줄게요. 이러면 오늘 색조가 유리알처럼 반짝반짝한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멋진 나, 멋진 너. 안녕.